오늘 아침 우리 같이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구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한 가지 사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길을 가시다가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한 거지 청년을 눈을 뜨게 하여 보게 해주신 것에 대하여 사도 요한은 구 장 전체를 할애하여 이 사건 속에 눈을 뜬 당사자, 그의 부모의 반응, 또 제자들과 동네 사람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모습, 그리고 우리 주님의 가르치심 등을 다양하게 담아내어 이 말씀을 읽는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고 또 묵상하게 하며 깨닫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구 장 전체에 이 사건 하나를 담았다는 것은 이 사건이 주는 비중이 크다는 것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또 암묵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구 장 마지막 절 말씀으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향하여 던진 질문에 예수님께서 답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맹인을 고쳐주신 그 사실이 그들의 마음에 불편함을 느끼게 했을 것이며, 이러한 사실들이 유대 사회에 퍼져나가면 자신들의 입지가 약해질 것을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이빨 사이에 고기가 끼어 있어야 하는데 자칫 예수라는 사람 때문에 그들의 이빨 사이에 푸성귀가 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그 맹인을 고쳐주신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한 자가 어찌 하나님의 사람이겠느냐 하고 또 그 맹인에게 어떻게 나았는가를 두 번씩이나 물었으며 그의 부모에게 물으며 압박을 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눈을 뜬 그 소경이 그들에게 한 말은 그들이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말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말합니다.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알지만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겠다. 바리새인들의 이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우리가 알고 지키고 사는 이 율법만이 최고이며 우리가 하나님과 제일 가까운 사람들이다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소경이었던 자가 그 말을 받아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상하다. 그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는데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참으로 그 소경의 대답이 더 걸작입니다. 아니, 그렇게 하나님과 가깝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잘 지키며 사는 사람들이 이런 분이 누구인지를 모른다는 것이 말이나 되는 것입니까? 참 이상하네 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의 표정이 참으로 궁금합니다. 그들은 그를 출교시켜버렸습니다. 그 당시 유대사회에서의 출교는 죽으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유대교에서 출교를 당하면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교 안에 족쇄를 채워놓은 것입니다. 그가 출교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 말씀에 눈뜬 소경이 대답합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가 대답했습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그의 이 고백은 육체의 눈만이 아니라 영적인 눈까지 뜨게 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의 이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도 맹인인가? 우리같이 하나님을 잘 알고 말씀도 잘 알고 안식일도 잘 지키는데 우리가 어찌하여 맹인이겠는가? 이들의 물음에 예수님의 대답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맹인을 고쳐 눈을 뜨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랍비여, 저 사람이 맹인이 된 것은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 물음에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주님이 하신 모든 일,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사람을 살려내는 일, 사람을 회복시키는 일, 그리고 사람을 건져내는 일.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사람을 살려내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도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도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승천하심도 그리고 다시 오심도 모두가 사람을 살리는 일인 것입니다. 신앙이 사람을 살리는 것에 대한 초점을 잃어버리면 소경된 것이 누구의 죄인가를 따지게 되고 그 눈을 뜨게 한 기쁨의 날이 안식일을 어긴 것이 되어서 죄인이 되어버리는 종교 노름에만 빠져버리고 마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두려운 마음으로 가슴 깊이 새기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많이 한다고 해서 좋은 신앙을 가졌다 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말씀을 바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바로 아는 비결은 내가 하나님을 바로 믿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말씀을 바로 아는 비결은 내 삶을 말씀에 조명하며 살고자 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말씀을 바로 아는 비결은 나를 위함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말씀을 바로 아는 비결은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바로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바로 아는 비결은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전을 짓는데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겉모습만 화려한 성전 건물만 쫓지 마시고 내 안에 주님께서 기뻐하실 참 성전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이 어두운 세상을 살면서 영적인 눈은 감겨져 있고 육적인 눈만 떠서 탁한 빛을 발하는 세상 속에서 유명한 자가 아니라 어두운 세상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을 떠서 빛을 잃은 어두운 세상, 희망을 잃은 절망의 세상, 분쟁으로 분노의 골이 깊은 세상에 예수의 사람으로 생명의 빛과 희망의 소리와 화합의 역할을 감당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